안녕하세요. 낭만수학입니다. 자, 오늘 함께 공부할 내용은 고등수학(상) 4강 나머지정리와 인수정리입니다. 됐죠? 나머지 정리는 학교 내신에서 상당히 비중을 크게 차지합니다. 특히나 문제 유형이 많기 때문에 반드시 모든 유형들을 한 번씩 꼼꼼히 풀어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첫 중간고사에서 절대 밀리지 않도록 반드시 준비해 두셔야 됩니다. 나중에 뒤로 가면 고2, 고3이 되면 나머지 정리로 여러분들이 발목이 잡히는 일은 없잖아요. 그죠? 예, 반드시 고1 첫 중간고사 때 상당히 중요한 파트로 다가오기 때문에 꼭 정리해 두셔야 돼요. 마스터가 돼야 된다. 이때만. 그죠? 자, 그래서 집중하시고 자기 것으로 소화할 수 있도록 당부드립니다. 자, 그럼 내용으로 들어가 볼까요? Wow! Get it! 들어와! 자, 다들 들어왔지? 시작한다. Theorem 4.1 나머지정리. 다항식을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1차식이야. 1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항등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나머지를 구할 수 있는데 이를 나머지 정리라 한다. 첫 번째, 다항식 fx를 1차식 x-알파로 나누었을 때 1차식 x-알파입니다. 나머지를 r이라 하면 r은 f 알파. 됐어? 두 번째, 다항식 fx를 1차식 ax 플러스 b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이라 하면 r은 f 마이너스 a분의 b. 됐어? 자, 무슨 이야기야? Fx를 x-알파로 나누면 몫이 있고 나머지는 상수잖아. 이제 항등식의 성질 수치 대입법을 쓰면 x에다가 알파를 넣어봐. 그러면 나머지 바로 튀어나오잖아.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그래서 1차식으로 나눌 때 나머지는 어차피 상수니까 수치 대입법을 써서 x에다가 나누는 놈을 제로로 만들어주는 x값을 대입하면 나머지가 바로 나온다라는 것이 나머지 정리야. 자, 그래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f1값이 2다라는 걸 이렇게 만나게 되면 결국 두 가지 중에 하나로 해석하면 된다라는 거지. 첫 번째는 x가 1일 때 y가 2인 함수값. 그죠? 그래서 함수로서 해석을 하느냐, 또는 지금처럼 나머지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2다 라고 나머지로 해석하느냐. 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문제의 풀이가 보이게 된다. 이런 이야기야. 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지? 자, 이제 Theorem 4.2 인수정리. 자, 내용이 뭐냐면 다항식 fx에 대하여 첫 번째 f알파가 0이면 fx는 1차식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다. 두 번째, fx가 1차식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지면 f알파는 0이다. 어떤 내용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fx 있잖아. 우리 fx가 이렇게 x-알파를 인수로 가지고 있잖아. 즉 인수분해가 된단 말이야. 이렇게. 그 말은 x-알파로 나누어 떨어진단 말이잖아. 그러면 x에다가 알파를 집어넣으면 당연히 뭐 돼? 0 된다 그 말이지. 됐죠? 그래서 인수정리는 뭐다? Fx에다가 뭐 집어넣으면 0 되냐 이거지. 알파 집어넣으면 0 된다고? 그러면 x-알파가 인수로 들어있구나 라는 거야. 됐죠? 그래서 인수정리는 고차식을 인수분해 할 때나 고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사용된다. 이렇게. 됐어? 인수분해 가보시면 고차식 인수분해 해놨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어떻게 인수분해 하는지 아실 겁니다. 됐죠? 고차 방정식의 해를 구할 때 당연히 인수분해를 하다 보니까 인수분해를 할 때 인수정리를 사용한다. 이런 거지. 자, 내용은 별거 없죠? 그죠? 됐지? 자, 이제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 개념으로 충분히 문제가 풀어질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감을 가지고 문제를 당당하게 풀어나가십시오. Wow, get it. 자, 그럼 example 1번.
두 다항식 fx, gx에 대하여 fx 더하기 gx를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7이다. 뭐야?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7이다 라는 말은 x에다가 2를 넣으면 7이 나온다. 그 말이잖아. 그래서 f2 더하기 g2가 7이다. 이 말이죠. 다음 fx-gx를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이니까 마찬가지 x에다가 2를 넣어주면 나머지 3이다. 이 말이잖아. 에이, 그래 안 그래? 맞지? 그래서 이 두 식을 연립해주자고. 둘이 변변끼리 더하면 2f2는 10이 되어서 f2는 5죠. 따라서 g2는 2잖아. 질문. Fx 곱하기 gx를 x-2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니까 또 2 집어넣으면 되지. 따라서 정답은 f2 곱하기 g2잖아. 얼만데 정답? 10. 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쉽죠? 이렇게 풀면 되지. 이렇게 정의대로. 정의대로. 됐죠? 자, 이제 example 2번. X에 관한 다항식 이놈을 식 보이죠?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각각 마이너스 3, 3이고 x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진다. 다음 물음에 답해라. 1번 상수 ABC의 값을 구해라. 자, 우선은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잖아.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줘. 그러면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하면 나머지가 마이너스 3이다. 이 말이지. 됐죠? 따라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2가 되겠지. 됐죠? 여기 첫 번째 식. 그 다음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1 플러스 a 플러스 b 더하기 c가 나머지 얼마? 3이지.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 2가 되는 거지. 두 번째 식. 그리고 x-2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지니까 2를 집어넣으면 8 플러스 4a 플러스 2b 플러스 c가 나누어 떨어지니까 0이죠. 그래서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마이너스 8. 오케이. 식이 몇 개 나왔어? 3개 나왔지? 이 세 식을 연립해서 A, B, C 찾으면 되잖아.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자, 그래서 여기 첫 번째 나온 식하고 두 번째 나온 식하고 변변끼리 빼주자. 변변끼리 빼주면은 A와 C가 다 죽고 마이너스 2B는 마이너스 4 해서 B가 나왔잖아. B는 2다. 됐어? B는 2다. 짠. 됐죠? B가 2 나왔으니까 A 플러스 C는 첫 번째 식. 첫 번째 식 A 플러스 C는 제로가 되지? 그리고 맨 마지막에 얻은 식 있잖아. 4A 더하기 C. B가 2니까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는 거지? 이 두 식을 또 연립하면 A와 C 나오겠네. 됐죠? 또 서로 빼주니까 마이너스 3A는 12, A는 마이너스 4. A 또 나왔어. 됐죠? A가 마이너스 4니까 C도 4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ABC는 가볍게 연립방정식을 풀어주면 충분히 나오잖아. 에이, 그래 안 그래? 그죠? 다 구했어 이제. 이제 2번 문제. 2번 문제는 x-p로 나눈 나머지가 12잖아. 그러면 x에다가 p를 집어넣으니까 12가 된다. 그 말이지. 그래서 p 집어넣으면 p3승 p제곱 a니까 a가 마이너스 4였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4p제곱, 그리고 b는 2였으니까 2p, c는 4니까 자, x에다가 p를 집어넣으면 12가 나온다 이 말이지. 됐죠? 한쪽에 모으면 p3승 마이너스 4p제곱 플러스 2p, 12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8은 0 이렇게. 됐죠? 자, 3차식이니까 인수분해를 좀 해주면 p값을 얻을 수 있다 이거지. 첫 번째와 두 번째 식에서 p제곱으로 묶어줘. 그럼 p-4고 뒤에 식은 2로 묶어줘.
이렇게 되니까 인수분해 되죠? P-4에 p제곱 플러스 2는 제로인데 p는 실수라고 했으니까 p는 얼마야? 4 이렇게 되는 거지. 짠! 됐죠? 그래서 1번하고 2번은 이렇게 가볍게 처리하시면 되죠. 자, 이거 2번 문제도 결국 뭐 나머지 정리 x에다가 뭔가를 대입하면 나머지다. 이 내용 가지고 그대로 풀었어. 나머지는 연립방정식이고. 인수분해가 조금 들어갔다. 그죠? 됐지? 자, 이제 example 3번입니다. 자, 어떠세요? 뭐 지금까지 두 문제 봤는데 충분히 정의로 커버 칠 수 있죠? 쉽다, 쉬워. 쉽다고 느끼자. 쉬워, 쉬워. 자, 이제 3번 문제 한번 보세요. 자, 3번 문제는 대단히 중요한 문제니까 집중하셔야 돼. 됐어? 자, 문제 한번 적어보자. 다항식 fx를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3x 플러스 1에 그리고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는 나머지가 3이래. 자, 이거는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으면 3이다 이 말이잖아. 에이, 됐죠? 자, 질문은 자, 똑같은 식 fx를 이번에는 x-1의 제곱에 x 플러스 1로 나누면 나머지가 어떻게 되냐라는 거야. 당연히 3차식으로 나누니까 나머지는 2차식으로 둬야지. 됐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나머지가 2차식인 경우는 기본적으로 문자가 A, B, C 3개가 나온다고. 그래 안 그래? 그지? 그러면 정상적으로 풀려면은 집어넣을 숫자가 수치 대입을 할 숫자가 3가지가 있어서 식이 3개가 나와야 연립이 되는 거지. 그런데 지금 보시면 x-1의 제곱이기 때문에 넣을 숫자가 1하고 마이너스 1 두 개밖에 없잖아. 물론 이렇게 제곱이 아니고 진짜로 집어넣을 숫자가 3개가 나오더라도 무식하게 그렇게 풀면 안 돼.
됐죠? 좀 더 시간을 절약해야 되기 때문에 좀 빨리 푸셔야 되는 거지. 그래서 나머지가 항상 2차식으로 나오는 경우는 어떤 내용이 있다고? 여기 앞에 줬던 내용 있잖아, 이거. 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3x 플러스 2다라는 이 내용 있지? 이게 꼭 있어, 이게. 됐죠? 쟤를 충분히 활용하는 거야. 즉 같은 fx니까 x-1의 제곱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3x 플러스 2다라는 사실은 불변의 진리야. 변하지 않는 진리라니까. 됐죠? 그래서 x-1의 제곱으로 나눈다면 여기까지는 나누어 떨어지잖아. 그죠? 나누어 떨어지고 뒤쪽에 나머지 남았죠? 그런데 이 나머지는 x-1의 제곱 x 플러스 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지 x-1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는 아니잖아. 그죠? 또 나누어지잖아. x-1의 제곱은. 그죠? 그래서 나누세요. 얘로 나누면 몫이 당연히 뭐야? 대가리가 ax 제곱이니까 몫이 당연히 a지. 그럼 나머지는 뭔데? x-1의 제곱으로 나누니까 불변의 진리. 나머지는 3x 플러스 2잖아. 아, wow, get it. 아니, 문자를 하나로 줄인다 이 말이야. 됐죠? 문자가 3개에서 a 하나로 줄어들어. 이렇게 쓰셔야 돼, 이렇게. 그럼 이제 a를 찾기 위해서 무엇을 쓰면 된다? 하나 더 있잖아, 정보. f-1 값이 3이다라는 정보가 더 있잖아요. 됐죠? 쟤를 쓰면 누구를 구할 수 있어? a를 구할 수 있는 거지. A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아이, 그래 안 그래? 그지? 자, 그래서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주자. 그러면 f-1은 3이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앞에 식은 다 죽잖아. 죽고 뒤에 나머지 식에다가 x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줘. 그러면 4a 마이너스 1 넣었으니까 이렇게 되고 a 나왔다. a는 1이다. 이렇게. 됐죠? 따라서 x-1의 제곱에 x 플러스 1로 나눈 나머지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이 빨간색 식 정리하면 되는 거지. a가 1이니까 정리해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3.
짠! 아, 이렇게. 풀이 정말 깔끔하죠? 이런 깔끔한 풀이를 놔두고 막 집어넣어서 노동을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지. 헤이, 아시겠죠? 나머지를 이렇게 변형할 줄 아시면 돼. 됐죠? 됐지? 믿고 간다. 됐지? 자, 이제 4번 문제입니다. Example 4. 아우, 제가 사실 부산 사람인데요. 토박이에요. 토박이. 부산 토박이. 근데 또 이게 인강 찍는다고 또 말투를 좀 약간 서울 말투로 해야 되니까 뭐 서울 말투도 아닌데 상당히 좀 어색해요. 사투리를 못 쓰니까 상당히 힘드네, 사실 저도. 사투리 안 쓴다고 이렇게 노력을 해도 사투리처럼 들리는데 저는 오죽하겠어요, 그죠? 원래 부산 사투리가 좀 말이 짧아요. 저 아이가 너에게 사탕을 준 그 아이니, 이게 부산 사투리로 뭐야? 가가 작아. 가가 작아. 이러지. 가가 작아. 그죠? 말투를 많이 줄인다고. 근데 또 희한하게 또 알아들어요. 부산 사람끼리는. 그죠? 자, 4번 문제도 좀 중요한 문제입니다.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3차식 fx에 대하여 f1값, f2값, f3값이 모두 5다. Fx를 x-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구하여라. 질문은 결국 f4값이 뭐냐라는 거지. F4값이 뭐냐 이런 질문이야. 자, 내가 알고 있는 정보는 최고차 계수가 1인 3차식이다 라는 정보랑 F1, F2, F3은 5다 라는 거지. 됐죠? 자, 이 문제 만들 때 여러분들이 fx를 x3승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고 하는 순간 나 문제 안 풀겠다는 뜻이야. 됐죠? 이럴 때가 있고 아닐 때가 있는 거지. 여기서는 이렇게 접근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야. 아, 물론 구할 수는 있지. 1, 2, 3, 뭐 식이 3개 나오니까. 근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돼? Fx는 x에 1을 넣어도 x에 2를 넣어도 x에 3을 넣어도 모두 5다. 이렇게 푸는 거지. 와우, 길이.
됐죠? 3차식이잖아. 최고차 계수 1이고. 이렇게 식을 세우셔야 돼. 물론 이 문제는 식이 좀 쉽게 꾸며지죠. 그래서 난이도가 좀 낮은 편이고, 난이도가 조금 높은 문제는 식을 만들 때 조금 머리를 써야 돼. 잔대가리 써야 된다고. 에이, 됐지? 자, 그럼 끝났네. 질문은 F4잖아. 얘는 뭐 건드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그럼 4 집어넣으니까 3 곱하기 2 곱하기 1 플러스 5. 정답 뭔데? 11. 이거 실화냐? 왜 이렇게 쉽지? 짠! 됐죠? 이렇게 식 세우는 거 아마 뒤쪽에 또 정석 연습 문제 풀고 할 때 아마 또 나올 거예요. 조금 난이도 있는 놈으로 나오겠죠 아마. 그때 가서 다시 아작아작 씹어주자. 됐죠? 자, 이제 example 5번 마지막 예제 문제입니다. 자, 이거 끝나면 이제 실력정석, 나머지정리와 인수정리 4단원 연습 문제를 또 풀어보자고, 신명나게. 그러면 충분히 개념만으로도 풀 수 있다. 이상한 거 안 쓰고. 그죠? 충분히 느낄 겁니다. 자, 그럼 5번 문제. 자, 이것도 다소 좀 어려운 문제고 전통적인 문제은행 문제라서 종종 나와요. 그런데 한 번도 다루어 보지 못한 학생들은 또 당할 수 있어. 잘 봐두세요. 다항식 xn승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자, 적어보자. Xn승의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를 x-3의 제곱으로 나누었을 때, 자, 뭔가 몫이 있고 나머지가 3의 n승의 x-3이다. 상수 ab의 값을 구하래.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선택지가 없어. x의 당근 3을 넣어야 되는 거지. 그럼 3을 넣자. 3의 n승에 3, 3은 9 플러스 3a 플러스 b. 3 집어넣으니까 다 뒤져. 짜잔. 3의 거듭제곱은 제로가 될 리가 없으니까 누가 제로가 돼야 돼? 9 플러스 3a 플러스 b가 제로가 돼야 되는 거지. 됐어? 그래서 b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더 이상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야. 왜? 더 이상 x에다가 집어넣을 숫자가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방금 구한 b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라는 거 있잖아. 물론 선행이 잘 되는 학생은 이건 미분 써도 돼요. 우리 지금 미분 쓰고 하자라는 거 아니잖아. 오버하면 안 되지. 서술형에서. 서술형에서 오버하면 볼택이 맞는다. 자, 그래서 b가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니까 다시 들이대는 거야. 그럼 xn승에 x제곱 플러스 ax b 대신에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를 넣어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x-3의 제곱 qx 3의 n승에 x-3 여기까지. 됐어? 자, 이러고 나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인수분해가 된다라는 걸 느끼실 거야. 어디? 좌변에서. 좌변에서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잖아. 이렇게. 짠, 이렇게. 됐어? 무슨 말인지? 그래서 xn승에 x-3 x 플러스 a 더하기 3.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 이렇게. 와우, 길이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x-3이 하나씩 약분이 된다고. 짠, 짠, 짠 이렇게 약분이 된다고. 그지? 그리고 다시 x에다가 3을 넣어줘. 그럼 3의 n승에 a 플러스 6 3 집어넣으면 죽고 3의 n승만 남는 거지 이렇게. A 됐지? 따라서 같아지려면 a는 마이너스 5잖아. 됐죠? a가 마이너스 5니까 아까 구했던 b식 b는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9 요 위에 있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b 나오는 거지. 그래서 b는 15 빼기 9 6 이렇게 구하는 거지.
짠! 어때요? 그래서 A는 마이너스 5, B는 6. 이 문제 잘 봐놔. 전통적인 시험이라서 또 이 꼬장꼬장한 선생님들은 잘 낸다고. 됐지? 3 집어넣어서 AB의 관계식 구하고 B는 해서 다시 원래식에 들이대면 반드시 뭐가 된다? 인수분해. 인수분해해서 하나씩 탁탁탁 날려주고 다시 3을 넣는다. 그럼 A가 나온다. A가 나오면 B는 자동이다. Let's go! Wow, get it! 알겠죠? 자, 이렇게 해서 나머지 정리와 인수 정리에 관계된 예제 문제를 풀어봤는데, 예제 문제는 뭐 개념 배우고 바로 나오는 예제 문제 수준으로 봤을 땐 제가 좀 높은 걸 가져왔어요. 그죠? 됐어? 자, 그래서 이 강의 끝나고 제가 또 실력정석 4단원 나머지 정리와 인수정리 연습 문제를 올려드릴 건데 또 미리 한번 풀어보세요. 아, 어렵지 않구나. 충분히 나도 풀 수 있다 라는 걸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아시겠죠? 예. 감사합니다.